경민아,
왜?
이제 갈 거니?
고민 중이야. 너 한번 보자. 너 뭐야? 너 자신감 뭐야 지금?
뭐, 뭐, 왜, 왜? 너, 나,
와, 너 허리 엄청 억지로 피고 있는 거 풀어라 너 지금.
아, 무슨 소리야. 허리 억지로 피면 진짜 이렇게 된다고. 뭔 소리야.
아, 근데 내가 요새 근데 안경 끼고 나서 너도 나도 다 안경 끼는 거 같아.
착각하지 마. 너가 그 정도, <laughs> 그 정도 뭐 그런 거 아니, 없어.
아, 그래? 아, 왜, 왜, 왜 이렇게 다들 안경 끼는 거 같지? 아, 근데 진짜 두 판 빡세게 하니까 음.
아니, 너 근데, 너는 안경 안 쓴 거보다 쓴 게 더 나아.
나 안경 잘 어울린다고?
어. 안경 쓰고,
다 근데 나, 나 모자도 잘 어울려. 나 근데 뭔가 다 잘 어울려.
어, 어, 그래?
아니, 나 진짜 모자 끼면 여러분들 하정우 포스 나요. 그, 그 뭐냐. 그 추격, 추격자 하정우 포스 나.
하정우?
아, 하정우 말고.
어, 아, 모자 한번 껴봐, 그럼. 한번 보자.
<clears throat> 어때요, 여러분들?
야, 너, 야, 너, 야, 너 그거 같아.
<laughs>
그 푸드트럭 사장님 같아.
나무키에 오리 한번 쳐볼까? 비제이 오리. 아, 윤유림이란 침 나왔나? 어, 이거 나온다, 오리상. 와, 이거 뭐냐, 근데. 이게 도대체 뭐, 몇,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근데 다시 한번 느낍니다, 여러분들.
옛날에는 진짜 바...
사진이란 참 대단하다는 걸. 와, 요가 댄스, 요가 비제이답게 몸매가 좋으며 방송 초기에는 헬스녀의 컨셉을 가지고 요가 방송과 댄스를 중심으로 컨텐츠를 진행하였다.
아니, 누가 그런 말을 적었지?
나무위키. 와, 리그 오브 레전드도 있어. 주 포지션은 원딜, 주 챔피언은 애쉬이며 원딜을 제외한 미드에서 피즈로 플레이한다?
어, 나 탑인데, 이제. 바꿔주세요.
논란. <laughs>
왜?
정리 영상도 있어? 와, 정리 영상도, 야, 이거 나무위키 진짜 삭제해라. 아니 근데 오리 여러분들 인스타 사진이 진짜 개사기예요. 예, 좀 약간 양심 없어요 근데.
아니라니. 그, 이제, 보, 그 실물에 가까운 그거지. 사기가 아니고.
와, 이거 이 사진 보이죠 여러분들? 와, 근데 너 오늘 이거, 이거 근데 목도리 좀 예쁘다.
리찌, 예쁘지?
아, 나, 나는 근데 이게 제일 어이가 없어. 내가 볼 때 이거는,
아니, 너 질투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건 거의 잘랐어요 여러분들 턱을.
아니, 나 안 잘라.
아, 진짜 잘라. 너 이거 자른 거야 진짜.
아니라니까. 아, 솔직히 실물이 가까워, 안 가까워? 솔직히 말해.
실물에 제일 가까운 사진 제가 찾아드릴게요 진짜. <laughs> 어? 어 뭐야? 까먹었다.
너 혹시 인스타 아이디 없니?
있어 있어. 근데 닫아놨어.
왜 비공개했는데? 혹시 거기 많은 추억들이 있니?
<laughs>
<laughs>
이거는 뭐하고 지내지?
고은이한테 관심이 많네.
할 거 없어서 보는 거야. 억결하지 마라.
할 거 없어서 보는데 왜 하필 고은이라고 검색하지?
고은밖에 없잖아.
고은밖에 없다?
<laughs>
<laughs> 스피셜. 나는 고은밖에 없다.
와, 쟤 진짜 지가 당한 거 많으니까 이상하게 억결시키네.
네가 한 말 그대로 한 거야. 뭔 소리야.
그것도 재밌었는데. 한때 진짜 나한테 진지하게 누가 그거 물어봤는데.
뭐?
와오리 진짠 거예요? 어? 웃음이 약간 뭔가 좀 뭐 있나 보다.
아, 그거는 아직, 아니, 그거는 아직도 있다니까, 아직도.
아니 근데 진짜 그때 너희들 내가 봤을 때도 약간 좀 수상하긴 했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조재걸한테도 한번 물어볼까 말까 했었는데.
나도 추고은 수상했어.
아니, 아니 우리는 수상할
그 계절이 돌아, 그 계절이 돌아온다, 봄. 벚꽃 보러 가야지.
<laughs> 뭔 개소리세요 진짜.
<laughs> 왜? 나도 진짜인 줄 알았어. 둘이 뭐 눈빛이 너무 달달하길래.
뭔 소리야. 우리는 그냥 있는 그대로 방송에서 다 뭐 했구만.
있는 그대로? 그럼 그 눈빛이 진짜였다?
<laughs> 아니 나 원래 눈빛이 그래.
어, 고은이 관심, 그때 당시 고은이한테 여자로 느낀 적 일도 없네? 단 일도, 영 점 일도?
기억이 안 난다. 하여튼 뭐 없, 안 느낀 적은 없지. 아니 아니 뭐냐.
어, 말 더듬, 아, 여기까지 해, 여기까지 해. 너무 더듬거린다, 너. 괜찮아. 말 그만해도 돼. 알겠어, 네 말.
진짜 나, 나 그냥 판도라의 상자 열지 마. 근데 진짜 오리야. 나 진짜 너 공격할 수 있는데 많이 참는다 진짜.
나? 아, 나 뭐 공격, 뭐, 할, 해도 되는데?
아, 아, 어? 아 진짜? 한번 뭐 조류로 한번 가볼까 그러면? <laughs>
어, 그럼 나도 꺼내.
나 뭐 있는데? 나 없는데 이제?
없다고? 진심으로?
<laughs> 아니 뭐가 있는데 내가.
진짜로? 내가 들은 게 있는데?
어?
어, 말해? 나 들은 게 있는데 말해?
뭘 들은 게 있어 얘 진짜. 와 어그로 끄는 것 봐. 소름 돋아 진짜.
야, 네가 먼저 했잖아!
와 뭘 네가 들은 게 있어.
근데 말하면 이거는 두 명을 죽이는 거기 때문에 말 안 할게요.
아, 뭘 두 명을 줄여 얘 진짜.
아, 두 명 죽이는 거기 때문에 그냥 말 안 할게요.
저 갈래요, 여러분들. 이제 저 방종할게요. 이제 오리랑 노세요.
아, 왜, 아, 왜 방종해?
아, 나 진짜 텐션 다 썼어요, 여러분들.
데이트 있네, 데이트.
아, 데이트는 거 아니야. 나 내일 그리고 어차피 컨텐츠 있어, 근데.
여친 있네. 여친 있네.
아, 뭐 여친 있어, 이씨. 자, 일단 내일 올게요, 여러분들. 내일 그 윤철이랑 그 연어덮밥님 컨텐츠 있거든요. 그걸로 올게요, 여러분들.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가볼게요.
아, 경민아, 수고했다.
어, 다음에 또 같이 하자, 우리야.
알겠어.